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움찬의 홍지영 실장이고요.
저는 지호선 코디입니다.
자, 움찬에서 수술 받으신 우리 환자분들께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고 듣고 기억해 주셔야 돼요.
첫째,
우리 환자분들 중에 술, 담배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최대 얼마만큼 피해주는 게 좋죠, 선생님?
한 달이요.
음, 최대 한 달까지는 꼭 피해 주셔야 되시고요. 피치 못하게 내가 술자리를 가게 되었다라던가 흡연을 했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식 부위에 염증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 달이라고 공지를 해드리는 건데, 만약에 이제 진짜 그렇게 모낭염이 올라왔다 할 경우에는 저희가 대처 방안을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꼭 병원 쪽으로 연락 주셔야 돼요.
둘째,
당일에 저희가 드렸던 처방약 복용 이후에도 이식 부위의 통증이 조금 있으시면 저희 선생님이 갖고 계시는 이러한 타이레놀 두 알까지는 복용이 가능하고요. 만약에 타이레놀이 없으면 어떡하죠? 음.
집에 있는 진통제 두 알도 복용 가능하십니다.
네, 그렇게 숙지해 주시고 웬만큼 저희가 드렸던 처방약 복용하시면 괜찮을 거예요.
셋째,
우리 환자분 수술 당일부터 해서 최대 오 일까지는요, 이식 부위가 쓸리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웬만큼 오 일까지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정자세 유지해서 취침하시도록 꼭 노력해 주시고요. 집에 혹시 목베개 갖고 있으시다면 이 목베개 활용하시면 조금은 더 편하게 취침하실 수 있어요. 이 부분 같이 참고해 주세요.
넷째,
선생님, 가벼운 러닝 운동까지는 괜찮죠? 음, 그치만 음, 근력 운동은 어떻게 해주셔야 되죠?
근력 운동 한 달 동안 피해주세요.
네, 근력 운동은 한 달까지는 금지예요.
다섯째,
이 부분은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아마 이제 환자분들께서 찝찝해서 미용실 이용 안 하려고 할 거예요. 염색이나 펌은 마찬가지 최대 한 달 동안 피해주시는 게 좋겠죠?
한 달 동안 피해주세요.
네, 그렇게 숙지해 주시고, 이 외에 당일날 수술 끝나고 저희가 드렸던 주의사항 숙지 종이 아마 소지하고 계-, 계실 거예요. 이 부분도 집에서 꼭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. 읽어보셨을 때 조금 궁금한 사항이 생기면 저희 대표 전화번호 몇 번이죠?
공이 오일팔 팔팔육팔 번으로 연락주세요.
팔팔육팔 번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신 저희 선생님께서 안내 모두 다 잘 해주실 거예요. 그쵸?
네. <laughs>
<laughs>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.
안녕.